내일 서울에 구석구석 트레일러닝 대회를 뛰러 제주공항에 왔어요. 회사 교육이 낮부터 저녁까지 있어서 그거 끝나고 여덟 시 반 비행기 타려고 늦은 시간 거 일부러 예약했는데 지연이 돼가지고 아홉 시 반으로 미뤄졌어요. 아홉 시 십 분 공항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에서 탑승을 시작합니다.
비행기 탔고 시간은 삼십육 분입니다. 열한 시가 넘어서 김포에 착륙하게 되면 김포에 착륙 못하고 인천공항에 내리거든요. 빨리 이륙을 해서 김포에 내려야 돼요. 네, 제발 열한 시 전에 도착해라. 짠! 다행히 김포로 잘 왔습니다. 숙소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짐 찾고 숙소로 갈게요. 이제 곧 열두 시인데 제주랑 다르게 막차가 아직 안 끊긴 상태입니다. 내일 대회장에서 만나요. 와, 이것 봐요. 예쁘죠? 역시 서울은 반짝반짝하게 예쁘게 해놨어요. 지금은 새벽 다섯 시고요. 약간 쌀쌀해요. 대회 복장을 입고 대회 시작하는 서울광장까지 숙소에서 걸어서 십 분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 걸어가고 있습니다. 티셔츠도 주고 트레일러닝 조끼도 기념품으로 줍니다. 는 S인데 좀 바로 옆에 있는 건물에 들어왔고 달겠습니다. 시작하기 이 분 전이고 작년 우승자 지호 언니 화이팅! 화이팅!
다섯, 여섯,
시작하고 인왕산부터 바로 스틱 필요하다고 해서 스틱 준비하고 달리겠습니다.
서울 트레일 International Trail Run 오십오 킬로미터 여러분들의 심청 카운트와 함께 쓰리, 투, 원,
아, 서울을 구석구석 뛰는 트레일러닝 시작했습니다. 어, 벌써 단풍나무랑 은행나무가 멋져요. 신호가 있어서 신호등으로 <laughs> 여기서 다 만난다고 하는데 정말 다 만났습니다. <laughs> 인왕산으로 왔습니다. 아직 스틱은 안 꺼냈고 더워서 외투를 벗고 있어요. 아직 동이 안 터서 랜턴불 의지하면서 갑니다. 인왕산입니다. 지금 스틱은 꺼냈고요. 심박은 백사십오. 아, 멋지다. 안녕하세요.
여자 이 등.
어, 이등이에요? 아.
네, 여자 이 등. 안녕하세요. 제주.
화이팅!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 이온 음료 마실게요. 오십오 킬로미터.
제주기둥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네, 언니 따라갈게요.
제주기둥 화이팅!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여유가 넘치길래 못 알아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cp 원 지났고 여기 맞나? 어, 눈에 띄네 챙겨왔어요. 이따가 어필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인왕산을 나온 것 같고 제가 서울 길을 잘 모르니까 앞에 사람이 있을 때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앞주자를 조금 빨리 따라가 볼게요. 길 찾는데도 은근 시간이 소요되거든요. 번째 에너지젤 올라 육 점 이 킬로미터에서 먹습니다. 앞뒤로 아무도 없어서 무섭고 외롭습니다.
아, 여기는 완전 가을 같아요. 가을 숲에 온 것 같아서. 아, 제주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단풍나무도 있고 가을 한껏 느끼고 갑니다. 네.
뭐 드려요?
아, 좀 먹고 갈게요.
네.
네네.
음료수 이쪽에 있습니다. 화이팅이요.
커피도 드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감사합니다. 또 알바할 뻔했어요. 어디야, 길이? 이거 알바 두 번째. 근데 다행히 한 오십 미터 가고 돌아와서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북한산에서 막 나왔고 시내길로 나왔습니다. 근데 지피에스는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데 표식이 없어서 지금 불안불안한 상태로 가고 있긴 하지만 우선 시계 지도 따라 가볼게요. 씨피 쓰리 왔습니다.
혹시 제주에서 오신 거죠?
아, 네, 맞아요.
네. 와. 그리고 커피도 맛있거든요.
네. 아니, 아메리카노면 마시고 싶은데 라떼여가지고.
가져가셔도 되고.
다른 씨피도 다 라떼더라고요.
아, 예. 작년에는 두 개 다 있었는데, 예.
아, 진짜.
공주묘 있잖아요. 그쪽으로 띠지가 없어요. 그거 지피에스 잘 찍고 오신 거죠?
아, 네.
이걸 전부 다 치워버려가지고 도봉산까지 싹 없어져 버렸어요.
또, 예.
혹시 밴드 같은 거 있나요? 여기가 떨어질라 그래서 다친 게 있는데
아. 다른 거. 그냥 뜯어지나, 이거?
누르면 되는 거야?
붙은 것 같아요. 여기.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네.
제주에서 많이 오셨어요, 이번에?
저밖에 안 왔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이 등이었는데 지금 갑자기 삼 등이 됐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음 씨피에서 확인해 봐야지. 사실 등수보단 일 등의 기록과 얼마나 차이 나냐, 그것 때문에 열심히 뛰고 있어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싶진 않은데 워낙 잘 뛰는 언니여서 차이는 좀 나겠지만 최대한 줄여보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벚꽃잎 날리듯이 낙엽이 날리고 있는데 너무 예쁘고 가을 느낌 물씬. 서울 대회 뛰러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제주에서 느끼지 못한 가을을 서울 구석구석 트레일런에서 느끼고 갑니다. 이십일 킬로미터 세 시간, 이제 삼십 킬로미터만 가면 된다. 아휴, 진짜 큰 나무. 큰 나무다. 아, 너무 예쁘죠? 제주는 단풍 이런 거 안 들고 바로 낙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을 느낌이 약간 적어요. 팔 킬로미터.
네.
아,
그렇습니다. 여기 뭘 보충하시고.
혹시 저걸 올라가나요?
네, 저쪽으로
네네네네.
헉! 저, 저 산이요?
아, 아니요. 저,
아니 아니, 올라가다
아니죠?
저쪽까지는.
아,
보면 가다가 유튜버 잘 봤어요.
아,
아, 아.
제주기둥.
아, 스틱 주세요. 이 등이에요, 현재. 지오 삼십 분 전에
정말.
어.
아, 이번에 아까 전엔 이십 분이었는데
갔어요, 여기.
조금 더 빨리 가면 승태 씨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렇게 대회 갔다 오는데 또 여기 나왔어요. 아.
이거 지호 언니는 몸이 열 개여도 모자랄 것 같은데 진짜 대단하다.
다음 주에 또 통영대회 나가 철인데. 그랬더니 째려보고 가더라고요.
<laughs>
여기도 일단.
제주도에서 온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유튜버 제주기둥이에요.
스트레스 제주 맞,
아, 그러구나.
어, 어, 어.
맞습니다.
하얀색 호카옷 입은 남자분 보셨죠? 응원하시는 분. 못 봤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어, 못 봤어?
막 정신없이
못 보죠, 이거.
어, 우리 시장이 제주기둥 간다고 좀 있으면은 막 달려가던데.
뛰어가지고. <laughs>
같이 먹네.
전 뛰다가 항상 배가 고파가지고 뭘
그러니까.
잘 먹던데.
먹어야 되고.
<laughs>
<laughs>
제일 깔딱이니까 조심해서 올라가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깔딱이.
여기가 더, 다음 게 더 힘들죠, 근데.
아니, 여- 여기가 더
여기가 제일 힘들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니, 여기가 힘들고 그 다음 것도
힘들어요.
그 대성문?
힘들어요. 어, 어, 대성문 가는데도 힘들어요.
대성분은 오히려 안 힘들어요.
<laughs>
<laughs> 선배님들 말은 믿을 수 없죠.
어, 믿지 말아요.
원래
어, 그냥 힘들다 생각하고 가세요.
<laughs>
먹을 것도 없고. 버리지네. 된다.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든든하게 먹고 갑니다. 어, 바람막이도 정리했고 프로틴 가루도 물에 타서 먹었고, 이번 코스에서 큰 uphill, 엄청 큰 uphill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하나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삼 점 사 킬로미터 동안 uphill이에요. Uphill 진짜 시작이고 지금 네 시간 한 육 분 됐거든요. 삼 점 사 킬로미터 가야 되니까 다섯 시 전에 우이암 가는 게 목표입니다. 화이팅!
이런 돌을 올라가야 됩니다. 돌산이네요. 스틱에 손이 묶여 있으니까 카메라를 자주 꺼낼 수가 없어요. 너무 배부른데 쥐날 것 같아서 에너지젤 하나 먹겠습니다. 여기가 우이암의 마지막 계단인 것 같습니다. 한라산이 더 힘든 것 같아요. 여기는 돌산이긴 했는데 돌이 다 튼튼해서 꾸준히 올라오기 좋았고, 한라산은 더 높고 흔들리고 가파른 돌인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아, 여기가 정상인가 보다. 와, 단풍나무들 진짜 멋지다. 어, 고양이. 역시 서울산엔 고양이가 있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오랜만에 산 타고 대회도 뛰고. 고양이가 온다. <laughs> 고양이가 엄청 많아요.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고양이 가족인가 보다. 아, 귀여워. 미안해, 나한텐 추루가 없어. 이제 가야 해. 안녕. 여기 길을 지나가요. 아니, 여기 길은 카가스파보다 더한데? 어이씨, 미끄러. 어이, 무서웠니? 말도 안 나네. 무서우니까 다리로 막 후들후들 거려요. 조심조심 내려갈게요. 이게 길은 맞는 거지? 아, 정상에서 내려오니까 따뜻해요. 와, 돌이 진짜 크다. 와, 이거 봐. 와. 무릎 며칠 전에 넘어진 게 지금 아파가지고 자꾸만 쓸리거든요. 아, 따뜻하다. 아까 너무 추웠어요. 가을이긴 가을인 것 같아요. 지금은 이거 주황 색깔 띠 따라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뛸 수 없는 다운힐이네요. 저 너무 험한 길은 끝났고 이제 괜찮게 뛸 만한 길이 나타났는데, 어, 저기 애기 고양이도 있다. 어메.
내려왔고, 안녕하세요. 여기 우촌식당에서 밥 먹을 수 있게. 아, 그래서 진짜 조금만 먹을게요. 어, 말아놓을걸. 요만큼만. 후다닥 말아먹고 가겠습니다. 먹고 바로 갈 거예요. 숨도 레이스 투로 지도 보고 있고, 레이스 S로 페이스랑 시간 보고 있습니다. 밥 다 먹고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북한산 진짜 예쁘다. 지금은 십오 도고 습도는 육십 퍼센트. 아, 이제 uphill인가 봅니다. 아유, 힘들다. 날씨가 또 좋다고 잠깐 속았어. 더워, 더워. 이제 오 킬로미터 정도 uphill이어서 스틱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아, 예쁘다. 두 번째 정상에 올라온 건가? 아직 정상 가려면 멀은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돌이에요, 돌. 계속 봐도 계속 멋져요. 아, 시원하다. 모자를 챙이 긴 거를 가져왔더니 앞에 시야가 자꾸 가려져서 불편해서 지금 이렇게 뒤로 썼고, 햇볕이 너무 강하면 다시 앞으로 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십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많이 왔다, 기둥아. 힘내자. 아, 대동문에 왔습니다. 아, 진짜 여기가 모든 사람들이 쉬어가는 그런 곳인가 봐요. 저는 바로 가겠습니다. 우와, 마지막 관문인가 봅니다. 계단, 계단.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어필 맞냐고요. 또 있어요. 아휴, 잘못하면 지나겠다. 엄청 가파른 어필이에요. 이 대회는 오십오 킬로미터랑 삼십삼 킬로미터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두 가지 종목이 있는데 이제 삼십삼 킬로미터 주자분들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보다 아마 두 시간 늦게 출발하셨을 거예요. 삼십삼 킬로미터 할걸. 아, 알바에서 올라가고 있어요. 어디지? 아야, 오르막길. 여기 이렇게 있었어요. 저 일로 갔거든요. 오 분 정도 알바했고 다행히 미리 알아서. 아, 진짜 다행이다. 오늘 한 알바 한 일곱 번 한 것 같은데. 이제 스피는 얼마 안 남았겠죠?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갑니다. 어디 가세요? 아, 이제 가는, 어디 가세요? 아, 이제 마지막 오필인 것 같습니다. 예래사로 가면 이제 마지막 지금 부지런히 가야 여덟 시간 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최대한 열심히 가겠습니다. 이거 네 번째인가? 일곱 시간 이십일 분 먹겠습니다. 어플 세 개 남았으니까 먹고 힘내야죠. 배고파서 주머니에 있던 거 찾아서 먹고 있어요.
여덟 시간 때가 목표입니다. 아홉 시간 안 보이는 걸로. 그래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뛰고 있었는데 너무 배고파서 다시 열심히 가볼게요. 할 수 있다. 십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근데 uphill은 두 개 남았어요. 씨피도 가야 되니까. 그럼 일곱 시간 사십 분. 한 한 시간 십 분, 이십 분 걸릴 것 같아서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떡해. 아.
화이팅 화이팅! 아, 기둥!
아.
구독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빌, 빌 거야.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힘들었어요. 그래도 아직 남았으니까 열심히 갈게요. 아, 화이팅! 다 왔다. 예쁜 동네다. 이제 저기 인왕산만 가면 끝인가 봐요. 인왕산 둘레길이라고 적혀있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침에 갔던 데인데 아마 밤에 가서 기억이 잘 안 나나 봐요. 아,
어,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 등 여자 이 등.
화이팅 화이팅. 네. 아홉 시간 간당간당해서 빨리 뛰어가고 있어요. 오 분. 아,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오 분. 아, 못하겠다. 아, 아쉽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사백 미터 남았는데 삼십 초. 이제 신호가 얼마나 걸리느냐가 관건입니다. 이제 마지막 신호입니다. 아, 다 했다.
아, 끝났다. 아홉 시간 오 분 달렸습니다. 아우, 힘들어. 다리가 아파요. 너무 추워서 옷 두 벌 입었고 간식을 받으러 갑니다. 시원 일 등. 아, 감사합니다. 와, 이 등.
어, 그냥
<laughs>
진 언니는 야 제주도가 어려워, 영남 알프스가 쉬워 이러고 내가 그치.
음악 좀만 낮춰주세요. 여자부 전체 이 위입니다. 아홉 시간 오 분 사 초를 기록한 기호 사 번 안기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마찬가지로 상패 그리고 상금이 수여되었습니다. 어, 네, 축하드립니다.
했지만.
음. 집에 갑니다. 너무 졸려가지고 전철에서 막 이렇게 꾸벅꾸벅 졸았어요. 근데 지금 앉아서 귤 까먹고 하니까 약간 기운을 차렸습니다. 수고했어. <laughs>